네, 이것은 스윗소텔 카말라 비치 리조트 수영장입니다. 앞에 보이는 것은 poolside bar고요. 어, 왼쪽으로는 조식당입니다. 그래서 왼쪽으로 가면은 아이스크림을 판매하는 카페가 있고요. 예, 완구용품도 판매하기도 합니다. 바로 로비죠. 자, 여기는 조클, 바, 어, 피자, 그릴에서 예, 다양한 태국 요리, 양식을 즐길 수 있는 레스토랑이고요. 자, poolside bar에서는 각종 다양한 음료를 주문해서 식사 가능합니다. 물론 어, 비치 테라스, 요 beach chair죠. 그러니까 beach chair. Beach chair에서는 다양한 음료와 식사 주, 주문해서 즐길 수 있습니다. 수영하면서 편안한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좌우에 호텔 건물이 있습니다. 보통 일 층에는 테라스 스위트고요. 그래서 풀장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풀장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테라스 룸을 고르시면 됩니다. 이 층에는 보통 family fun suite이 있어서 어, 자녀들을 동반한 가족여행팀에 적다, 적합하고요. 자, 이제 수영장 모습을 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왼쪽은 poolside bar입니다. 스윗소텔 까말라 비치 리조트 수영장은 깊이가 다양합니다. 예, 여기는 일 점 이 미터네요. 네, 일 점 이 미터고요. 그래서 성인들에게 맞는 풀장입니다. 자, 우측에는 키즈 풀입니다. 여기는 육십 센티미터입니다. 그래서 키즈 풀이고요. 예, 역시 beach chair가 있습니다. 자, 앞에 보이는 룸들은 풀 테라스 룸들입니다. 예, 어떻게 보면 pool access room과 비슷한 성격의 룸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 까말라 비치 리조트가 최근 이 년 동안 대대적으로 renovation을 해갖고 새 리조트나 다를 바 없는 환경입니다. 룸도 아주 좋고요. 시설도 지금 새 걸로 다 교체하고 있습니다. 분위기 좋습니다. 자, 멀리 까말라 비치의 산들이 보이고 있고요. 자, 건너편을 건널 수 있는 이런 다리도 있습니다. 다리 밑에 수영장에서 시-, 수영할 경우 그늘 속에서 시원하게 수영도 가능하겠죠.
자, 여기는 일 점 오 미터입니다. 그래서 성인들 수영하기에 적합하고요. 자, 워터 슬라이드가 있습니다. 에, 노보텔 수린, 스위스의 까말라비치 둘 다 family friendly 리조트이기 때문에 이와 같은 꽤 긴 워터 슬라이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워터 슬라이드는 은근히 깁니다. 그래서 재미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현재 구십 센티미터입니다. 어린아이들이 주로 많이 오다 보니까 깊지는 않습니다. 자, 저는 이제 워터 슬라이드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계단을 따라서 올라갑니다. 자, 계단이 에, 두, 두 개가 있습니다. 올라가면은 대략 아, 이 층하고 삼 층 중간 정도 높이네요. 자, 여기 보면 안내사항이 있죠. 에, 어떠한 포즈를 취하면 안 되고 어떠한 포즈를 취해야 되고 나옵니다. 그래서 엎어져서 가지 말라, 누워서 가는 거 좋다. 자, 바짝 뒷사람, 에, 앞사람과 붙지 마라, 뭐 이런 것을 의미하는 그림들이 있습니다. 서서 가지 말라는 것도 있고요. 누워서 가라는 거죠. 걸어서 가는 것도 안 된다 그러고, 이제 앞, 앞뒷사람 거리 유지라는, 유지하라는 거죠. 엎어져서 가지 말라는 것. 은근히 깁니다. 그래서 상당히 재미가 있습니다. 자, 워터 슬라이드 꼭대기에서 이렇게 멋진 view가 또 있습니다. 여기 현재 이 층과 삼 층 중간 정도의 높이고요. 자, 계단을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계단 내려가서 워터 슬라이드 보면은 이 워터 슬라이드가 결국 간단한 워터 슬라이드가 아니라는 걸 알 수 있는데요. 꽤 깁니다. 여기서 한 바퀴 돌죠. 쭉 내려갑니다. 그래서 스릴이 있습니다. 자, 지금 수영장 모습입니다. 네, 워터 슬라이드가 있는 곳 바로 옆에 있는 전망대인데요. 네, 수영장이 아주 멋있습니다. 네, 형형색색의 꽃들이 있고요. 저기서 수영하면서 음료와 식사 즐기면 그냥 하, 금세 하루 다 지나갑니다.
자, 워터 슬라이드 모습입니다. 자, 여기 또 안쪽에 키즈 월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좋아하는 시설들이 있죠. 네, 안쪽에 키즈 클럽도 있고요. 피트니스 클럽도 있습니다.